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 오늘은 어떤 내용을 다뤄보도록 할 거냐면 팔월 이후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칠월 십칠일자로 지금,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 팔월 이후에 선생님이 앞으로 나오게 될 특강, 그리고 앞으로 계속 나오게 될 커리 일정과 관련돼서 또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쌤이 또 설명을 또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일단 특강부터 좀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어느 정도 커리는 선생님이 이제 뭐 커리큘럼 안내에서도 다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대충은 알고 있을 텐데, 또 특강이라는 건 또 새롭게 나오는 수업이잖아. 자, 그러다 보니까 또 그리고 볼륨이 크지도 않아요. 해봤자 뭐 삼 강, 그러니까 뭐 두 시간 정도만 투자하면 무조건 할 수 있는, 그리고 책을 따로 사지도 않아도 되고 피디에프로 제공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 또 관심을 좀 많이 가지더라고. 현재 또 쌤이 지금 뭘 진행하고 있냐면 방학 동안, 방학 동안이 아니라 동환 해가지고 우리 삼십 명 학생들만 딱 뽑아가지고 우리 지금 현재 뭐 그 방학 동안 애들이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게 우리가 계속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식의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질문을 올려봤어요. 여러분들 앞으로 좀 도움이 될 만한 수업이 뭐가 있었으면 좋겠느냐 해가지고 이제 그걸 좀 추려가지고 선생님이 앞으로 특강을 좀 구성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좀 도움이 많이 됐었어. 그래서 이 친구들한테 의견을 내준 친구들 너무 고맙고, 어, 이걸 토대로 요런 특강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쌤이 유월 평가원 때 특강을 또 진행을 했었는데, 그때 내가 뭘 진행을 했었냐면 수필도, 수필함 진행을 했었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수필도가 뭐냐면 수, 수능에 꼭 필요한 도형, 그리고 수필함은 수능에 꼭 필요한 함수, 이렇게 진행을 했었어요. 뭐 그리고 나서 이제 아 이거 이제 삼월에 했었구나. 그리고 유월에 이제 개념 노트, 개념 노트 강의도 따로 또 추가적으로 또 올렸지. 얘네들 이거는 꼭 필요한 것들, 내가 실전 개념들 다 정리해 줄게 해가지고 우리 개념 노트 실전 개념 정리, 이거를 수원과 수투를 나눠서 쌤이 촬영을 또 진행을 했었어. 이거 혹여나 못 본 친구들은 요거는 좀 쉬운 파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나는 좀 수학에 대해서 어, 나 도형이 좀 많이 약해요. 함수가 좀 많이 약해요. 좀 하위권 친구들은 요걸 보는 게 조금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하위권, 중하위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중상위권 친구들이 보기에 좋아요. 왜냐면 이거는 실전 개념들을 정리한 거기 때문에 그냥 개념을 정리한 게 아니야. 실전 개념을 정리한 거니까 알고리즘과 관련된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조금 난도가 있겠죠. 자, 어, 이번에 얘기할 특강은 수필고라고 수능에 꼭 필요한 고일 수학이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고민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 왜냐면 고등학교 일 학년 내용들을 내가 얼추 알기는 아는데 이게 이제 막 대놓고 빡 수능에 정말 무조건 쓰여요 이런다기보다는 약간 좀 녹아 들어가 있잖아. 고등학교 일 학년 내용들이 당연히 수능에 포함되진 않지만 그래도 이 밑바닥에는 포함이 되어 있단 말이야. 무슨 말? 어쨌든 수능은 수원, 수투, 확통 혹은 뭐 미적 혹은 기하 이렇게 들어가지만 고일 내용이 아예 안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뭐 당연히 뭐 삼 차 방정식 내용도 당연히 들어갈 거고 도형의 방정식 내용도 들어갈 거고 어쨌든 기본 기저에 깔려있는 내용들은 다 들어가다 보니까 다 녹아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다 어딘가에 녹아 들어가 있다고. 그러다 보니 어? 선생님 저 고일 수학을 어느 정도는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지금 틀리는 이유가 수원, 수투 혹은 선택 과목이 안 돼서가 아니라 고일 수학 때문인 것 같아요 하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 고등학교 일 학년 거를 지금 내가 고삼인데 고등학교 일 학년 걸 다시 또 공부하는 건 좀 그렇잖아요. 그리고 시간도 아깝고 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고 또 막상 고일 수업을 들으면 또 너무 쉬워. 그러니까 굳이 내가 이걸 해야 되나 싶을 그런 느낌들을 받는단 말이야. 뭔가 시간 낭비인 것 같고. 그래서 쌤이 꼭 수능에는 이거는 너무 중요해. 나머지는 안 봐도 되니까 이것만큼은 꼭 봐 해야 될 내용들을 내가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그거를 수능 문제들과 좀 연결지어서 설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요것들 내가 고일 수학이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 하는 친구들은 꼭 나중에 이거를 듣기를 바래요. 음, 아마 이거 되게 많이 필요로 할 것 같더라고. 음, 그래서 요거 쌤이 정리를 쭉 해가지고 팔월 달에 이제 업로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또 이어서 이제 구월 대비 스포일러 모의고사 요것도 한 팔월 중순쯤에 나올 거예요. 한 십오 일쯤에 나온다? 십, 십사 일 정도에 나온다? 정도 보시면 돼요. 어, 팔월 중순쯤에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구월 대비 스포일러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유월을 바탕으로, 올해 유월을 바탕으로 완성이 될 거고요. 그렇다고 너무 똑같이 가지는 않을 겁니다. 얘를 바탕으로 가는 거지 아예 똑같이 가버리면 큰 의미는 없어. 어쨌든 우리가 구월 이제 모의고사라는 건 우리가 평가원 자체가 맨날 똑같이 가기보다는 약간 뒤통수 치는 역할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아 참고로 여러분들 그 내가 정말 똑같은 모의고사를 풀고 싶어 하면 교육청 모의고사를 풀면 돼요. 기본적으로 교육청 모의고사는 평가원 모의고사의 그 포맷을 그대로 베껴서 만들어내요. 음, 그래서 그게 되게 비슷해, 틀이. 근데 평가원은 무조건 뭔가 하나씩 뒤통수를 친단 말이야. 그러니까 유월 바탕으로 만들어지되 내가 중간중간에 욱 하는 약간 당황스러울 법한 포인트들을 계속 집어넣을 거야.
그게 우리가 평가원을 대비하는 방법이에요. 이해됩니까? 어, 그래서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참고로 선생님 저 그럼 칠월 교육청 쳐봤는데 유월이랑 많이 다르던데요? 막 이런 얘기를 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 교육청은 당연히 유월 모의고사를 치고 나서 바로 그걸 바탕으로 칠월을 만들진 않겠죠. 칠월 만들 때는 한참 전에 한 사월, 삼월 이럴 때 만드니까, 그래서 유월이 이제 나중에 이제 비슷해지려면 한 시월쯤 되면 이제 비슷해질 겁니다. 그래서 그건 나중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어쨌든 간에 우리는 이런 포인트들을 잡아서 여러분들 대비 모의고사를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파이널 모의고사로서 이제 다양한 형태들의 모의고사를 준비하도록 할 거고요. 요거는 당연히 한 회차만 딱 나올 거야. 내가 옛날에는 막 두 회차씩 해봤는데 너무 분산되는 것 같고, 그리고 생각보다 애들이 두 회차까지 그걸 다 소화를 잘 못하더라고. 그래서 한 회차라도 좀 진득하게 제대로 하자라는 느낌으로 준비를 하는 거니까 나중에 꼭 한번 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도 나중에 다 올라갈 거니까 뭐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여기에 포워드라고 해놨는데 사실 선생님이 이제 내년에 따로 이제 알고리즘 앞에, 그러니까 쌤 스타트업과 알고리즘 사이에 교재 하나를 만들 거예요. 그 이름이 이제 나중에 포워드인데 그거를 선생님이 이번에 특강으로 따로 뿌릴 겁니다. 자, 이게 뭐냐면 당연히 근데 전 회차가 아니라 몇 개만 내가 딱 뿌릴 거야. 어떤 느낌이냐면 어삼쉬사라고 보시면 돼요. 어려운 삼 점, 쉬운 사 점. 음. 어, 이거를 또 요구하는 친구들도 좀 있더라고 보니까. 음. 선생님 저 뭐 쌤 수업 중에서는 사실 십삼, 십사, 십오, 이십, 이십일, 이십이를 맞춰야 되는 그런 형식의 문제풀이 수업, 그리고 그거에 대한 특강 이런 거 되게 많거든. 근데 막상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이쪽 앞에 번호 있잖아. 사 점 중에서도 좀 쉬운 거. 음, 그 쉬운 부분, 이게 사 점 앞이란 얘기야, 포워드가. 그래서 사 점 앞 그리고 삼 점 뒤 그 파트에 대해서 내가 딱 집어서 N제 문제들이나 이런 걸 따로 풀어주는 수업은 따로 없어요. 그래서 이 수업을 내가 특강으로 좀 이따 열 겁니다. 어, 어떤 느낌이냐면 기출도 다루긴 할 건데 N제 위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포커스 N제는 뭐 뒤에서 내가 얘기하겠지만 포커스 N제는 일단 사 점짜리에 좀 어느 정도 난도 있는 십삼, 십사, 십오, 이십, 이십일, 이십이 요거에 초점을 맞췄잖아. 근데 얘는 좀 앞번호대의 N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좀 많이 쉬운 N제. 예, 그래서 그걸로 여러분들 요거 번호를 막힘없이 대비할 수 있도록 여기에 나올 수 있는 모든 상황의 문제들은 다 대비를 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빠르게 푸는 연습, 실수하지 않는 연습, 모든 상황을 대비하는 연습들을 포워드 수업에서 내가 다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먼저 이런 이런 문제들이 나와요 라고 설명을 해줄 거고, 그리고 그 문제들을 우리가 직접 같이 풀어보면서 같이 대비를 하는 그런 식의 수업이 나중에 특강으로 열릴 거예요. 요거는 조금 뒤에 열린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이제 한 구월쯤 돼야지. 어, 구월쯤에 내가 오픈을 해줄 거고요. 어, 일단은 얘부터 먼저 나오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순서대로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업과 관련돼서 내가 이제 커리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 어, 쌤이 이제 포커스 필수에서 수원과 수투는 이미 이제 거의 다 완강을 했고요. 수투는 이번 주로 완강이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미적이랑 심화는, 아니, 미적이랑 심화래. <laughs> 미적이랑 확통은 잠이 덜 깼나? 자, 미적이랑 확통 같은 경우에는 어, 팔월 초에 완강이 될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심화는 이제 언제 이제 들어가게 될 거냐면, 수원은 칠월 초부터 시작해서 팔월 중순에 완강이 될 거, 완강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수투 같은 경우에는 구월 초에 완강이 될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미적이랑 확통 같은 경우에는 얘도 마찬가지로 팔월 초중순에 시작을 해가지고 둘 다 언제? 구월 초에 완강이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포커스 언제 완강되나요? 하는 친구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고요. 압축 버전은 거의 다 찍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건 풀 버전, 어, 전체 문제를 다 풀어주는 수업과 관련된 얘기들은 이걸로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구월 파이널 시즌 때 얘가 이제 구월부터 수능 전까지 총 스포일러 모의고사가 팔 회분이 나오게 될 거야. 근데 팔 회분을 이렇게 구, 어, 구성이 돼요. 사 회분과 사 회분으로 구성이 돼. 그래서 사 회분, 앞 사 회분은 당연히 뭘 바탕으로 만들어지는 거? 유월을 바탕으로 만들어지는 모의고사들이다. 그리고 뒤 사 회분은 구월을 바탕으로 만들어지는 모의고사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얘는 얘가 유월 바탕으로 팔월에, 그러니까 유월 모의고사 바탕, 월이 좀 많이 들어가니까 헷갈리겠다. 얘는 구월 모의고사 바탕. 그래서 얘는 팔월 초에, 아니 팔월 아니지, 구월 초에 모든 파트가 다 입고됩니다. 사 회분이 한 번에 다 입고가 될 거야. 그리고 얘는 구월을 바탕으로 쌤이 한 달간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월 초에 입고가 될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한 주 한 주씩 쌤이 이제 해설 강의 영상들이 올라가게 될 거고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당연히 유월 모의고사 바탕이라고 했지만 쌤이 구월 대비 모의고사처럼 얘랑 똑같이 만들진 않을 거야. 그러면 의미가 없거든. 왜냐면 우리가 수능을 대비하는 데 있어서는 당황스러운 포인트를 계속 넣어줘야 돼. 그리고 이런 문제도 나올 수 있어? 아니면 이런 형식이 나올 수도 있어? 내가 최대한 다양한 형태들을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줄 테니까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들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고, 해설을 토대로 여러분들 부족한 부분들을 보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맞아, 마지막 그 얘기도 있더라고. 쌤이 이제 방학 동안 친구들한테 또 질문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그 시험 운용과 관련해 가지고 요거와 관련된 수업이 있었으면 좋겠다 질문이 있더라고. 어, 요거는 내가 확실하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건, 우리가 파이널 모의고사 때 그냥 모의고사만 푸는 수업이 절대 아니야. 우리가 여기서 다루는 내용이 뭐냐면, 내가 일단 시험 운용 잘 되고 있는 건지, 시험 운용이라고 한다면 시간 관리가 제일 베스트겠죠. 시간 관리 잘하고 있어? 실수 안 해? 이런 것들. 요런 것들을 우리가 여기서 연습을 할 거예요. 그리고 내가 그걸 푸는 방식들을 수업 때 설명해 줄 거야. 그러니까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 그때 돼서 준비하시면 되고요. 지금 뭐 당장 이제 뭐 나 유월 모의, 아 유월 모의고사 이미 끝났지. 구월 모의고사 치는데 선생님 저 시험 운용 좀 제대로 연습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차라리 작년 스포일러 모의고사 그 쌤 거 들어가 보면, 작년 파이널 스포일러 모의고사 보면 그게 있어. 어, 셀프 피드백지 쓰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수업을 들으란 얘기가 아니라 요거, 요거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내가 영상을 티씨씨로도 올렸을 거야. 그래서 그 영상을 보시면 내가 시험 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 설명해 놨거든. 그거 보시면 돼요. 알겠죠? 어, 그래서 어, 나는 시험 운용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면 셀프 피드백지 쓰는 방법 해가지고 내가 올려놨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 이거에 관련된 내용은 내가 파이널 모의고사 할 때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해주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마지막 수업 때는 이거, 이거 내가 부족한 구멍들 찾는 수, 어, 식으로 우리가 수업을 구성하게 될 거다. 그러니까 단순 모의고사 치는 수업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쌤이 어, 팔월 이후에 특강 안내 그리고 커리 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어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우리는 수업 때 보도록 합시다. 안녕.